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오전 여덟 시 육 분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 방송을 조금 늦게 준비해가지고 시간을 좀 지각을 했는데요. 어, 출근길 오늘 비가 다행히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 지하철 타고 왔는데요. 사무실로. 어, 이 주말 중에 비도 많이 오고 막 이래가지고 왔다 갔다 했었죠. 어, 장마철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니까 건강관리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크립토 코리아 크게 외쳐주시면 같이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 방송 제목이 비트코인 시지프스 이렇게 지어봤는데요. 이게 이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산, 산 위로 이렇게 바위를 쭉 올리고 그러면 또 바위가 굴러떨어지고 뭐 이런 벌을 받은 그런 얘기잖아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그렇습니다. 지금 아, 가격이 오를 듯 하면 또 떨어지고 또 확 떨어질 것 같으면 또 반등을 하고 이런 상태여서 거의 한 두 달째 이런 상태인데요. 정말 고단한, 고단함을 부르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제목을 정해봤는데요. 지금 방송 같이 해주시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도 횡보가 길어지니까 너무 힘들다. 정말 고단함을 부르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뭔가 좋은 뉴스를 좀 전해드려야 되는데 일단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어, 비트코인은 주말 사이에 육만 삼천 달러 선으로 또 조금 내려왔고요. 이게 좀 반등을 하다가 또 내려와요. 꼭 그냥 줄줄 흘러내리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암호화폐 시장 내부에는 재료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유동성 유입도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이제 재료가 없는, 없고 돈도 없고 하니까 시장이 이제 줄줄줄, 어, 흘러내리는데 그게 또 감질나게 또 오르, 올랐다 내렸다 이러면서 움직이니까 참 피곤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거시경제적인 측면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미국 주식시장은 잘 나가고 있고 연준이 금리를 이제 구월에 내리고 이런 얘기들 나오는데요. 미국의 독특한 모습 중에 하나가 이제 주택시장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도 지금 아파트 가격이 조금 꿈틀거린다고 해가지고요. 근데 이제 미국도 마찬가지거든요. 오늘 아침에 제가 출근하면서 본 기사를 보니까 미국의 그 씨엔엔에서, 씨엔비씨에서 설문조사를 했던데 이십 대, 삼십 대 미국에서도 주택 구입하기가 쉽지 않다 이런 얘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뭐 하여튼 젊은 세대들이 좀 힘들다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근데 미국의 주택시장도 지금 그렇습니다. 아주 특이해요. 그래서 몇 가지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 이게 한국에도 영향을 주는 거고 이게 사실은 암호화폐 시장과 전체 거시경제에 필요한 유동성하고도 관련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미국의 부채 수준이 공공부채가요. 국가부채가 미국의 지디피 수준하고 맞먹게 됐거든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 어, 요 얘기 말씀드릴 거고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엔비디아에 대한 얘기. 이게 기술 어, 에이아이와 관련된 것이기도 하지만 나중에 블록체인하고 분명히 에이아이 기술을 만날 거기 때문에 그 얘기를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 암호화폐가 진짜 오르면 떨어지고 또 떨어질 것 같으면 다시 오르고 정말 감질나게 하고 힘들게 만드는 그런 장세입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난주에 나온 여러 가지 리포트 중에 미국의 그 brokerage 회사인 번스타인은 그래도 비트코인이 이십만 달러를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 가지 이유를 드는데요. 이미 기사를 읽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첫 번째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전체 비트코인 유통량의 한 칠 퍼센트 정도까지를 차지할 거다. 그러니까 현물 이티에프로 돈이 들어온다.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어, <coughs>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어, 현물 이티에프로 계속 돈이 들어올 거고 삼 분기나 사 분기 정도 되면은 예를 들면 뭐, 어, 메릴린치라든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든지 이런 대형 은행들 있잖아요. 그런 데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취급하게 될 거다. 그러면은 돈이 더 들어오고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이십만 달러는 충분히 간다. 이런 얘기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다 잊어버렸지만 어, 올해 사월에 있었던 반감기가 거대한 비트코인 사이클의 에, 촉매인데 그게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번스타인은. 우리가 반감기가 지나고 난 다음부터 지금 재미가 없는 시장이 나오고 있는데도 번스타인은 어쨌든 채굴자들이 채굴하는 비트코인의 양이 줄어드니까 매도 압력도 그만큼 줄어드는 거고 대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같은, 어, 매수 포인트가 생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가격을 끌어올린다. 이런 이제 이런 주장을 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그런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산다. 대표적으로 그 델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데에 그 씨이오가 있죠. 마이클 델이라고요. 이 양반이 옛날에 이제 델 컴퓨터, 미국이 한때는 컴퓨터 하면 델이었거든요. 그, 그런 그 억만장자가 있는데 이 양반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인 트윗을 또 날렸어요. 그리고 델 컴퓨터는 비트코인으로 잠깐 그 결제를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살 것이다. 그래서 기업 수요가 있다. 이런 세 가지 이유로 번스타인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비트코인은 이십만 달러를 간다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런 얘기는 귀에 잘 안 들어오시죠? 왜냐하면 지금 너무 힘드니까. 이천이십오 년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 세 가지 이유, 이유를 들어서 번스타인은 결국은 비트코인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만 바라보고 뭔가 하기에는 너무너무 힘들죠. 왜 이렇게 힘드냐? 왜 이렇게 고단하냐? 왜 이렇게 우리의 삶은 힘들고 아파트 하나 사, 사기가 이렇게 어려우냐? 미국도 똑같습니다. 거시적인 흐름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미국의 주택시장도 괴상망측합니다. 지금 이 기사는 제가 뉴욕타임즈에서 가져온 건데요. 뉴욕타임즈가 주말판에 이제 다섯 개의 차트를 보여줍니다. 미국의 거시경제가, 그러니까 주택시장이 왜 이렇게 이상한지. 자, 단적으로 하나 말씀드릴게요. 미국의 평균 주택 가격은 사상 최고치입니다, 여러분. 미국이 경기가 그렇게 좋지 않고, 어, 미국의 국채금리가 이렇게 올라가고 모기지 금리가 올라가는데도 미국의 주택 가격은 올라가요. 도대체 뭐지? 자, 우리나라도 지금 아파트 가격이 일부 지금 꿈틀거린다는 거 아닙니까? 경기도 이렇게 좋지 않고 한국은행은 금리를 내리지도 않는데 가계대출이 늘어나고 아파트 가격이 왜 오르냐 이거죠. 자, 미국 시장하고 우리나라 아파트 시장하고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 같지 않지만 거시적인 상황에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이게 암호화폐 시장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보세요. 이게 이제 그, 어, 불, 뉴욕타임즈의 그 기사인데요. 자, 첫 번째, 미국의 주택시장은 어떤 상황이냐. 우선은 팬데믹이 하여튼 문제인데요. 여러분, 미국의 주택시장은 크게 둘로 나눠집니다. 새로 만들어진 집이 있고요. 기존의 집이 있거든요. 우리나라처럼 아파트가 아니에요, 미국은. 아파트는 상대적으로 비중이 적어요, 여러분. 미국에는 기존 주택과 신규 주택 둘로 나누는데요, 주택을. 우리는 아파트와 아파트 아닌 것으로 나누지만 미국은 기존의 주택, 이미 만들어져서 매물화된 주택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뚝 떨어져 있어요. 이천 년대 초반, 이천 년대, 이천오 년 이렇게 넘어가면서 매물이 확 나왔거든요. 이때는 이제 그 닷컴 버블 있고 이천팔 년도에 모기지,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지면서 미국 주택시장이 미쳤을 때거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미국의 기존 주택, 매물로 나온 기존 주택의 숫자가 이렇게 줄어들어요. 왜 주택이 줄어드는 거예요? 왜 고-, 그러니까 막 부동산 시장에 공급이 주는 거예요. 기존 주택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왜 이러냐? 이제 여기 이제 숨겨진 게 있는데요. 자, 코로나 팬데믹 때 금리가 낮았잖아요. 그래서 그때 미국 주택을 가진 사람들이 모기지를 고정시켜 버립니다. 아주 싼 가격의 모기지로 바꾼 다음에 그거를 딱 고정시켜 놓으니까 이걸 주택을 내놓질 않는 거예요. 파-, 매물로. 왜냐하면 지금 집을 팔면은 그 모기지를 풀어야 되니까. 근데 지금 모기지 금리가 높거든요.
그러니까 싼 가격에 고정으로 받아놓은 주택담보대출을 유지하면서 집을 사지도, 집을 팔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물이 적은 거죠. 그러니까 간혹 나오는 주택 가격이 올라가요. 자, 요게 아주 그 암호화폐 시장에도 영향을 주는 요소인데요. 미국의 금리가 내려와야 돼요. 미국의 금리가 내려와야 이게 유동이 되는데 금리가 안 내려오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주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돈이 안 돌아요. 매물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두 번째 차트요. 이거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자, 그런데 그러면 어쨌든 집값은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죠? 매물이 안 나오니까요. 그러면은 소득 대비 집값이 어떤 수준이냐? 여기 지금 영어로는 unaffordable이라고 돼 있는데 보통의 사람들이 보통의 월급을 받아서는 집을 살 수 없어요. 이거 보세요. 요, 요 까만색 선이 그 수입이거든요. 미국 가계 인컴 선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인컴으로 살, 인컴을 감안해서, 소득을 감안해서 살 수 있는 집이거든요. 훨씬 높아요. 그러니까 보통의 소득으로는 집을 살 수 없어요. 집값이 워낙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더더욱 매매가 안 되고 렌트로 가는 거예요. 이십, 삼십 대가 집을 사기 어렵다고 하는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미국도 마찬가지로 이십, 삼십 대는 집을 못 사요. 그러면 집을, 아유, 내, 내, 내 평생에는 집을 못 사겠다. 그러면 이제 렌트로 가는 거고, 그래서 렌트 가격이 안, 안 내려가는 거고, 그래서 물가도 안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연준이 금리를 또, 어, 높게 유지해요. 그러면 또 똑같은 일이 반복되겠죠. 그러니까 이상한, 그, 미국의 주택시장도 마찬가지로 시지푸스 같은 거예요. 금리를 내려야 되는데 금리를 내리지 못하니까 자꾸 집값은 올라가고, 집값이 올라가니까 그 자기 수입으로 집을 살 수 없고, 그러니까 렌트로 가는 거고, 렌트로 가니까 인플레가 올라가고, 인플레가 올라가니까 연준이 금리를 안 내려. 똑같은 일이 반복되는 거죠. 무슨 지옥에서 <laughs> 벌 받는 것 같잖아요. 이런 상태가 돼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차트. 근데 정말 희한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기존 주택은 매물이 안 되는데 신규 주택은 계속 나와요. 지금 보시는 게 new home sales거든요. 신규 주택은 계속 출렁출렁출렁 하면서 올라가요. 이건 뭐냐 이거죠. 어쨌든 미국의 건설업자들은 주택 수요가 있는 거를 알고 집을 짓는 거예요. 그리고 건설업자들도 연-, 그 팬데믹 당시에 낮은 금리로 대출을 땡겨놓은 게 있는 거예요. 채권도 발행해놓고. 그래서 그 돈으로 집을 살살살살 짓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규 주택은 늘어나요. 그런데 물론 가격은 비싸지.
그러니까 이런 묘한 상황이 돼 있는 거고. 자, 제가 미, 어, 지지난주에 이제 미국을 출장을 좀 오래 다녀왔지 않습니까? 거기 이제 사는, 사시는 분들하고도 얘기를 해봤는데, 자, 미국에선 독특한 문화가 있는데요. 미국 사람들은 기존 주택을 확인하고 사는 버릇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새 아파트가 인기잖아요. 미국 사람들은 새 아파트보다는 어느 정도 사람들이 살고 그 집이 안정화된 거를 삽니다. 새 집도 사지만. 왜? 미국 집은요, 허허벌판에 그냥 주택단지에다가 이렇게 덜, 덩그머니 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그 집에 뭐 수도가 제대로 되는지 전기는 제대로 들어오는지 이게 <laughs> 확인이 돼야 돼요. 그 상상 안 가시죠? 아, 실제로 그래요. 미국에는 새 집에 문제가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새 집의, 새 집의 가격이 높은 게 아니고요. 기존 집의 가격이 상대적으로 괜찮아요. 그걸 찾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문제가 없다는 거지. 이미 앞에 집주인들이 살았기 때문에 거기 전기라든지 수도라든지 이런 문제를 해결했을 거라고 보고 이미 산 집을, 이미 헌 집을 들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 집보다는 안정적인 헌 집을 원하는데 기존 주택은 아까 바-, 보여드렸듯이 매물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이제 아주 특이한 경우고요. 그다음에 이 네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렌트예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새 집을 사기가 어렵고 헌집도 물건으로 안 나오니까 렌트로 올라가는 건데, 보시는 것처럼 까만색 선은 어, 어쨌든 새로 렌트하는 것들은 가격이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체 리스 가격은 보세요. 전, 전년 대비로 하면 이게 상승률이 아직도 어, 사 퍼센트 이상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어요. 이 렌트 가격이요. 그러니까 이 새 집을 사지 못하기 때문에, 집을 사지 못하기 때문에 렌트에서 오는 압력이 있는 거고, 이게 물가 압력으로 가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그러면 어떡할 거냐. 근데 이제 미국도요. 미국도 이제 그 단독, 우리 말하는 일 인 가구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새로운 그 single family home 이런 것들은 관심이 많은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다 한, 한 사람이 살 수 있는 싱글 패밀리 집이거든요. 얘네들은 야금야금야금야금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요, 요걸 타겟으로 해서 신규 주택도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택 수요는 꾸준히 있는데 공급이 덜 되고 또 어, 렌트비는 올라가고 요런 상태에 있는 거죠. 한국의 아파트 시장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집을 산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개념이 아파트를 사는 건데요. 미국은 그렇지 않아요. 기존의 헌 집을 사는 경우가 더 많고 새 집도 물론 있습니다만, 그리고 새 집과 헌 집의 어떤 메커니즘이 달라요. 기존의 모기지 금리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작동하느냐, 요거, 요거 때문에. 그래서 미국도 굉장히 힘들어요. 미국 사는 사람들도 미국이 행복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 힘들고요. 어, 주택시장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자, 그러면 이게 암호화폐 시장에 주는 영향이 뭐냐?
여하튼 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뭔가 사람들이 삶을 영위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게 의식주 아닙니까? 뭐 옷은 그렇다 치고 렌트비가 일정 수준 이상 나가면은 소비가 줄어요. 그리고 집을 살려면은 모기지 금리라고 하는 것 때문에 에, 은행 대출 원리금을 갚아야 되고, 미국이나 한국이나 똑같습니다. 근데 이런 상태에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미국의 주택시장이 좀 꼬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동성이 풀리질 않아요. 그러면 그렇다고 금리, 연준이 금리를 내려줄 거냐? 연준은 금리를 내리긴 내릴 건데 매우 신중하게 내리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당분간은 유동성이 공급되기가 힘들어요. 이게 언제 터져줄 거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도 어려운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하나 이제 거시경제적으로는 저희 블록미디어가 주말에도 기사를 많이 썼는데, 지금 이제 미국은 뭐가 문제가 있냐면 미국의 부채가요, 국가 부채가 거의 지디피하고 같아졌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의미지? 이, 이러실 수 있는데요. 미국이 지금 어, 미국 재무부에서 국채를 찍잖아요. 국채를 발행하죠. 그럼 그 국채에는 이자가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 이자 지출 비용이 미국의 국방비 지출하고 같아요. 거의. 이자가요. 이자로 나가는 돈이 미국의 국방비하고 같습니다. 근데 이거 가지고 지금 이 기사는 뭘 근거로 한 거냐면, 어, 지금 이제 지난주에 미국의 의회 예산국에서 이런 국가부채에 대한 보고서를 냈는데 그거 갖고 난리를 쳤는데 월스트리트 저널, 뉴욕타임즈, 포춘 이런 데서 다 기사를 썼어요. 미국 큰일 났다. 너무 부채가 빨리 늘고 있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바이든 현재 대통령이나 앞으로 대통령 하겠다고 하는 트럼프나 둘 다 재정 적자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 돈을 찍어가지고 국채를 발행해갖고 뭘 하겠다는 얘기는 하지만 이걸 어떻게 줄이겠다는 얘기를 못합니다. 미국은 역사적으로 구십 년대에 잠깐 재정이 흑자가 된 적이 있어요. 빌 클린턴 대통령 시절에. 그때 잠깐을 빼고는 미국은 계속 적자입니다. 자, 그러면 미국이 적자인 건 알지만 그래도 뭐 달러가 전 세계의 기축통화고 미국, 제, 미국이 망하지는 않을 거 아니냐. 그래서 미국의 국채는 안전하다. 어, 뭔가 시, 금융시장에 문제가 일어나면 사람들이 다 달러를 사고 다 미국 국채로 달려갑니다. 그게 제일 안전하니까. 금도 사지만. 근데 역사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방비가 이자하고 맞먹는 상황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이제 그 기사거든요. 과거에 역사적으로 제국이라고 불리웠던 나라들의 경우에 예를 들면 로마 제국까지 갑니다. 기원전 삼, 아, 기원전부터 시작돼서 이제 기원 후 삼 세기부터 로마가 이제 마탱이가 가기 시작하는데요. 로마 제국 시절에 어, 로마가 전 세계 제국이었지 않습니까? 주지, 지중해를 자기 앞마당으로 두고 전체 그 전 세계를 지배했던 로마 제국이 삼 세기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제국을 관리하기 위한 전쟁 비용, 군대를 유지하는 비용이 너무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금화를 살짝 속입니다. 예를 들면 금화가 원래는 금화가 백 퍼센트 금이어야 되는데 거기다가 다른 걸 섞어요. 그러면서 돈을 막 만들어서 뿌려요. 그래갖고 나중에 오 세기가 됐을 때 로마가 망했을 때는 로마, 도, 로마의 금화는 금이 아니에요. 금이 거의 없고 그냥 싸구려 돈이에요. 아무도 로마의 동전을 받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돈을 찍어가지고 군비를 충당하려다 보니까 로마가 망한 거거든요. 재정적으로는. 똑같은 사례가 스페인이 그런 게 있습니다. 영국이 그랬습니다. 중국의 청나라가 그랬습니다. 미국은? <laughs> 미국이 지금 딱 그 위기에 와 있어요. 미국의 지디피가요, 정확하게 미국 국가부채하고 같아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그 비율이 구십구 퍼센트로 예측이 돼요. 이거는 미국의 의회 예산국이 내놓은 겁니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이게 넘어가요. 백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돼 있어요. 미국 전체 경제가 벌어들이는 돈보다 미국의 부채가 훨씬 많은 나라가 돼요. 이럴 때 미국이 유지가 될 수 있겠느냐. 월스트리트 저널, 월스트리트 저널, 뉴욕타임즈, 포춘 이런 미국의 모든 미디어들이 이 기사를 썼습니다. 미국 큰일 났다. 이 문제를 지금의 정치인들은 해결을 못해요. 왜냐하면 당장 자기가 대통령이 돼야 되고 당장 재선을 해야 되니까. 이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로마 제국은 삼 세기부터 이런 문제가 사기, 나기 시작해서 오 세기 때 로마가 망하거든요. 이백 년 동안 이걸 해결을 못하고 로마가 서서히 침몰한 겁니다. 근데 지금 그럼 이백 년은 괜찮은 거 아니야? <laughs> 앞으로 이백 년은 이, 미국이 괜찮은 거 아니지. 그때는 로마 제국이 거의 유일하게 제국이었지만 지금은 미국이 여기저기서 공격을 받잖아요. 대표적으로 중국. 여러분, 중국이 갖고 있는 미국의 국채가 세계에서 가장 많아요. 중국이 빡이, 빡이 돌아가지고 앞으로는 미국 국채 안 사. 그리고 있는 국채 다 팔아버릴 거야. 나 금으로 바꿀 거야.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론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로 예상이 돼요. 왜냐하면 중국도 그러면 손해를 보거든. 왜냐하면 국채를 파는 순간 국채 가격이 떨어질 거니까. 중국도 그렇게 손해나는 장사는 안 하겠죠. 근데 지금 미국하고 중국하고 으르렁거리고 싸우잖아요. 미국하고 중국이 으르렁거리면서 싸우기 시작한 게 이제, 이제 한 십몇 년 됐어요. 아주 길게 봐도 이십몇 년이에요. 이십 년 만에 지금 미국이 중국하고 문제가 안 풀려요. 여러분, 로마 제국은 망하는데 이백 년이 걸렸지만 지금은 이 기간이 짧아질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달러에 대한 고민이 생기는 거고 미국 국채에 대한 고민이 생기는 거죠. 미국 사람들도 이거 고민해요. 그 경제학자들도 연락에 머리싸움, 머리싸움하고 지금 이거 갖고 노, 논쟁을 합니다. 미국이 이거, 이거 이렇게 가면 안 된다.
자, 그럼 개인은 어떻게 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이번에 미국 가서도 그런 걸 느꼈는데요. 우리 세대에는 미국이 그래도 힘이 강력할 거예요. 우리 세대에는. 예를 들면 뭐 인공지능 같은 것도 지금 미국이 주도하니까. 그런데 우리 아이들 세대, 우리 손자 세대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우리 아이들과 우리 손자 세대가 어떻게 될지 모를 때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는 거지. 우리가 이제 흔히 의료, 우리, 얘기하잖아요. 아니, 우리 아버지하고 우리 할아버지는 왜 강남에 땅을, 땅을 안 사놓고 <laughs> 나를 이렇게 힘들게 했을까? 그때 강남에 땅 한 평만 있었으면 됐는데 지금 비슷한 연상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손자들이 아니 그때 우리 할아버지는 왜 비트코인이라도 하나 사놓으시지, 그때 왜 괜히 달러 뭐 이상한 것만 갖고 있다가 나를 이렇게 힘들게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든다는 거죠. 지금 비트코인은요, 우리 당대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다음 세대, 다다음 세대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이걸 해지할 것이냐, 이 문제를. 이런 어떤 큰 고민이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 얘기를 조금 할 건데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인공지능 기, 지, 기술이 암호화폐 기술하고 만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엔비디아를 주시해서 볼 수밖에 없는데, 지금 엔비디아가 시총이 삼 점 일조 달러예요. 애플하고 거의 같아요. 지난주에는 잠깐 엔비디아가 시총 일 등을 한 적도 있는데, 지금 이건 월스트리트저널 기사인데요. 엔비디아가 닷컴 버블 당시에 시스코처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는데요. 당시 시스코가 시총 일 등이었습니다, 여러분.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시스코가 일 등을 한 적이 있어요. 시스코는 여러분, 어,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인터넷과 관련된 서비스를 하는 회사인데, 당시 닷컴이 막 이렇게 난리를 치면서 인터넷으로 세상이 막 바뀔 거야 이런 얘기를 하면서 시스코가 굉장히 주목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이게 인터넷 어, 망을 깔고 망을 컨트롤하고 이런 회사니까. 그래서 시총 일 등을 했다가 닷컴 버블이 터지면서 곤두박질 쳤거든요. 엔비디아도 그렇게 되는 게 아니냐 이거예요. 지금은 이제 그게 에이아이죠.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꿀 건데 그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꾸는 데 필요한 반도체 칩, 그걸 엔비디아가 거의 팔십 퍼센트를 지금 쥐락펴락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월스트리트 저널이 그때하고 유사하면서 다른 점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냐면 엔비디아는 돈을 벌어요. 그리고 퍼가, 어, 피이요, 피이 ratio요. 미래 수익 대비 주가 비율이 엠, 시스코는 그때 말도 못하게 높았는데 엔비디아는 그래도, 그래도 그나마 낫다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엔비디아는 돈도 벌고 엔비디아는 재무구조도 좋고 신제품도 계속 개발하고 이런 것 때문에 다를 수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약간 의심을 하는 거예요. 이런 기사가 나온다는 얘기는 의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어쩌면은 가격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런데 롱텀으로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드리면 지난 이월 달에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두바이에서 열린 World Governance Summit이라고 하는 데에 가서 이제 연설을 한 게 있어요. 그때 연, 무슨 연설을 했냐면 이제 인공지능이, 인공지능이 주제였어요. 인공지능이 발달을 하면서 무슨 문제가 지금 있냐면 어저께 그, 어, 국민의힘 대표 경, 어, 대표에 출마한 한동훈 전 위원장도 그런 얘기를 하시던데, 여러분 인공지능이 발달하면 전기를 왕창 잡아먹습니다. 그러면 이 전기를 어떻게 공급할 거냐의 문제가 있어요. 지금 이미, 어, 미국에서는 전력이 부족한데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전력 부족을 어떻게 해결할까를 고민하려고 뭐 그 소형 그 원전 같은 것도 얘기하고 이렇거든요. 그 다음에 유럽에서는 이제 재생에너지를 얘기를 해요. 이게 문제가 되니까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질문을 받았어요. 야, 니네가 인공지능 뭐 하는 건 좋은데 니네 반도체 칩 있잖아. 이거 너무 전기를 많이 먹는데 이거 어떡할 거야? 이렇게 질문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젠슨 황이 한 얘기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갖고 있는 반도체 기술이 그대로 멈춰 있다, 발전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러면서 비유를 뭐라고 듣냐면은 아마 은하계 열네 개하고 태양 세 개하고 혹, 아, 혹성 열네 개하고 태양 뭐 네 개하고 그 다음에 뭐 그 행성은 한, 행성이 열네 개, 은하계가 한 네 개, 태양은 한 뭐 세 개 이런 게 필요할 겁니다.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비유를 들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은하계가 네 개가 필요할 정도로 돈을, 그 에너지를 끌어모아야만 될 거다. 그러니까 턱도 없이 많은 에너지가 들어간다. 그런데 우리가 갖고 있는 반도체 제조 기술은 계속 발전한다. 그래서 아주 저전력으로 효율적으로 에이아이를 돌릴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엔비디아가 갖고 있는 기술력, 엔비디아의 어떤 그 가치가, 기술 가치가 은하계 네 개, 혹성 열네 개, 태양 세 개하고 맞먹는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자신감 있는 얘기를 한 겁니다. 기술이 발전한다. 그만큼 엔비디아가 지금 독주 체제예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순식간에 시총 일 등을 하죠. 전 세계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기업이에요. 현 시점. 그러니까 이 회사가 꼬꾸라지면 <laughs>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전 세계 글로벌 경제가. 그러니까 이제 갈 거라는 거예요. 자기를 믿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만드는 이 칩은 기본적으로 뭐 하여튼 인공지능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 그 기반 기술 같은 것이 필요한데, 저는 궁극적으로 이건 블록체인 기술하고 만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어, 저희가 지난주 홈페이지를 개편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개편에 대한 의견을 주시면 제가 쓴 책 에이아이 신들의 전쟁을 선물로 이렇게 드리려고 하거든요. 많이 의견 주십시오. 몇몇 그 저희 홈페이지 개선을 대해서 의견을 주신 독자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기술적으로 반영도 하고 그랬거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공동저자로 참여한 에이아이 신들의 전쟁 이 책을 그런 분들에게는 다섯 분을 뽑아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이제이 크립토 라이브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가 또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 굉장히 정체 상태고 힘든데 어쨌든 디지털 자산 시장을 좀 제대로 만들어 보자 이런 캠페인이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요 큐알, 큐알 코드를, 어, 체크하시면은 어떻게 참여하시는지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블록미디어는 미래를 위한 혁신을 지지하고요. 우리의 내일은 어제보다 아름다워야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미래를 위한 혁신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응원, 지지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오전 여덟 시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였습니다.